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입니다. 자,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이렇게 보니까 아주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처음 뵙는 것 같아서 특히 권사님들 보니까 아주 반갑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성전을 찾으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섬기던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 항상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출근할 때, 퇴근할 때 꼭 교회 들려서 기도하고 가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것이 항상 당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에, 아니 기도는 뭐 머무는 곳에서 기도하면 되지 왜 굳이 꼭 교회 가서 기도하라나 라고 생각을 했죠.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서 보면 너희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너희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뭐 꼭 성전에서 기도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깨진 게 언제냐면 제가 교회에서 생활하기 시작했을 때부터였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교회에서 생활할 때 정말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랄까 좀 거부감도 있었죠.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면서 시간 날 때마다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정말 그 기도하는 순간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그 순간순간마다 아, 이래서 성전에서 기도하라 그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게 그렇게 쉽던가요? 쉽지 않습니다. 마음은 있습니다, 우리가. 그죠? 마음은 있어서 성전에 가서 기도해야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지만 발걸음을 떼기까지가 큰 마음을 먹어야 돼요. 제가 퇴근을 할 때 항상 마음을 먹죠. 퇴근하면서 바로 성전에 가서 기도하고 가야지 라는 마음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운전대를 잡으면서 뭔 마음이 드는지 아십니까? 아이씨, 귀찮아. 들어가서, 집에 가서 기도하면 되지 라는 생각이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마귀는 우리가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을 싫어하지. 그래서 두 마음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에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그렇다면 왜 성전에서 기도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한번 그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은 다윗이 아둘람 굴에서 사울 왕의 장인 어른의 그 장인 어른이 계속 죽이려고 쫓아다니죠. 무려 십 년 동안을 쫓아다닙니다. 어마어마하지요. 우리 같으면 십 년 동안 그렇게 도망 다닐 수 있을까요? 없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십 년 동안 그렇게 숨어 다닐 수 있었고 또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다윗은 아둘람 굴에 피신 가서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십칠 절 보면 사 절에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 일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전에서 평생 동안 기도하고 싶은 것이에요. 이것을 조금 더 성경 번역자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의 집 천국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일평생 살고 싶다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어찌 됐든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평생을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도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숨어서 도망다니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게 아니야. 그래서 정말 당당하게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하고 싶어. 어쩌면 그 안에 또 자유함을 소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가요? 그리고 왜 꼭 성전에서 기도를 해야 될까요? 그것은 첫 번째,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라서 그렇습니다. 우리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기쁘게 할 것이며, 이렇게 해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은 기도하는 집이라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에 예수님은 성전에 가서 장사하는 모든 이들을 다 돌로 엎지요. 그리고 소리 지르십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도다 라고 예수님 친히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도란 뭘까? 물론 다 잘 알고 계시죠. 그러나 한번 오늘 이 시간에 기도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무엇보다 기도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기도하는 게 되게 어렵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라서. 그렇지만 그 기도가, 기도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과 깊은 대화 속에 들어가면 그 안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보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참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하는, 기도하기까지의 마음을 먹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죠. 왜요? 세상은 마귀가 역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선전, 그래서 성전에서 기도하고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기도해야 되죠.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기도해야 된다고 얘기해요. 교회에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정확히 이야기하면 뭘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집이라 마귀의 방해를 덜 받습니다. 우리가 아무 데서나 기도하지 뭐라고 마음을 먹을 수 있죠. 그렇죠? 그런데 가정에서 한번 기도하려고 마음 먹어보십시오. 희한하게 기도만 하려고 하면 방해해요. 그죠? 자식이 방해를 하거나 전화가 오거나 어떤 여건으로도 기도를 하지 못하게끔 방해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곳은 마귀가 주관하는 세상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성전에서 기도하면 방해할 사람이 없잖아요. 방해할 것이 없어요. 여기서 소리 질러서 기도해도 누가 뭐라고 안 해요. 여기 정말 좋은 게 위층에는 우리 권사님이 사니까 소리 질러도 뭐라고 안 하죠. 밑층에서도 자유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막 소리 질러도 누가 올라오는 사람 없어요. 어떤 건물은 뭐라고 하는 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마음껏 소리 질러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절대 누구도 방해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성전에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전은 주님께서 임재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곳은 주님이 임재한 곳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건축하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그 성막을 다 건축하고 나서 그 성막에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 삼십오 절까지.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더라. 구약시대의 성막은 지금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다고 얘기해요. 이곳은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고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우리가 모여서 찬양한 곳입니다. 기도의 탑이 쌓인 곳이고 예배의 탑이 쌓인 곳이죠. 그래서 성전에서 주님이 임재해 계신 곳입니다. 솔로몬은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죠. 성전을 다 건축하고 나서 언약궤를 성전에다 옮겨놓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궤를 옮겨놓고 제사장들이 나올 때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니까 열왕기상 팔 장 십 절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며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였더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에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 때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셨죠. 영상으로 예배를 드렸죠. 먼저 섬기던 교회에서 어느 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한 이 년 동안 영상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면 예배가 됐는데도 가기가 싫다. 그러면서 뭐라고 물어보냐면, 목사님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권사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집에서 영상 예배 드리는 것과 교회에서 대면 예배 드리는 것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어떤 분은 그래요. 아무 데서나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해 계시는데 왜 굳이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특히 젊은 세대들이 요즘 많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왜 성전에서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티비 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곳에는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계시는 성도님들이 이곳에 계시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을 통해서, 십팔 장을 통해서 얘기하셨죠. 내 이름으로 두세 명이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는, 이렇게 얘기하시죠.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곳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합심하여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빨리 경험할 수 있죠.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너무 잘 알죠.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임했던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부흥회를 통해서 강사 목사님, 어떤 목사님이 주님 만났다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잘 아는 웨슬리도 그랬고 칼빈도 그랬습니다. 부흥회를 통해서 뜨거움을 경험했고 예수님을 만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모여서 합심하여 한마음 한뜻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기도의 응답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사무엘상 일 장부터 보면 한나가 아기를 못 낳지. 엘가나, 남편 엘가나의 또 다른 아내가 있습니다. 브닌나예요. 브닌나는 애를 잘 낳았어요. 그래서 자녀가 여러 명인데 한나는 애가 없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소외감을 느끼겠습니까? 두 분 권사님 지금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 당시 애를 못 낳으면 인정을 못 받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무엘 시대에, 엘리 제사장 시대에는 더 그랬죠. 이거 어떻게든 애를 낳아야 되는데 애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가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는지 엘리 제사장이 보니까 술이 취한 거예요. 남편이 보니까 남편이 뭐라고 얘기해요? 술 먹었냐고 얘기하죠. 왜 술이 대낮부터 술 취했냐? 근데 나 술 취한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다 성령의 충만함 받아서 얼굴이 벌게졌죠. 그리고 그날 저녁에 임신을 했어요. 그리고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사무엘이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사무엘이에요.
그래서 성전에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빨리 응답해 주시죠. 시편 이십팔 편 이 절에 뭐라고 다윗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죠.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은 어땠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말라고 했죠. 기도하지 말라고 했죠. 그럼에도 다니엘은 성소를 향해서 손을 들고 매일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이 아시는 이슬람은 어떤지 아십니까? 이단을 섬기는 그들도 하루에 다섯 번씩 성소를 향해서 엎드려 절을 합니다. 꼭 그 방향. 왜요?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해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꼭 성전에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성전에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아까 요한복음 마태복음 십팔 장을 얘기했죠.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우리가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요. 병도 나음 받죠. 우리 작년 여름에 기도원을 갔다 왔죠. 기도원에 가서 기도할 때 어땠습니까? 우리 오경희 권사님 기도원에 갔다 오셨잖아요. 그죠? 기도원에 가서 기도해보니까 여기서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요. 그렇죠? 느끼는 감정도 틀립니다. 왜요? 거기서 정말 여러 사람이 정말 간절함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성전에서 정말 전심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때 마귀가 틈타지 못하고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한 사람이면 패역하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쳐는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솔로몬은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낫고 두 사람보다 세 사람이 낫다고 얘기해요. 기도도 똑같아요. 예배도 똑같습니다. 여럿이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할 때 마귀가 틈타지 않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기도하고 성전에서 찬양하며 성전에서 예배하면 좋은 점이 뭘까요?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내 마음대로 소리 질러 기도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 무엇보다 좋은 점이 있어요. 누구, 누구가 듣지 않죠. 하나님과 비밀이 얘기할 부분이 있잖아요. 내 가정사도 있잖아요. 그런데 성전에 나와서 혼자 은밀히 계신 하나님과 기도하다 보면 나의 모든 더러움도 다 고백할 수 있죠. 이게요. 또 남의 기도를 듣고 기도 제목을 보면 이렇게 또 소문을 퍼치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중보기도팀은 입이 무거워요. 절대. 저희 먼저 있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 정말 입이 무거웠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어떤 흠이든 어떤 거든 보여주면 한번 들으면 절대로 성도들 입 밖으로 안 나와요. 참 놀랍다. 그러니까 제가, 제가 옆에 있으면서 저도 그렇게 됐어요. 아, 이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만 좀 참기 힘들어요. 뭔가 희소식을 들었잖아요. 그죠? 나만 알고 있는 희소식이 있잖아요. 그럼 자랑하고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죠? 아, 내가 이랬대. 이렇게 얘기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이게 소문이 퍼지면 상처받을 사람도 있고 좋아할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한두 번만 인내하고 참으면요, 그 다음에 생각이 안 나요. 예전에 먼저 있던 교회 전도사님이 집사님하고 사귀었어요. 중등부를 맡고 있었는데 나이가 여덟 살 차이, 여덟 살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슈가 되면 교회에 진짜 획기적인 일이에요. 근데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집사님, 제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집사님하고 사귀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다른 사람 알아요? 집사님하고 담임 목사님 뿐이 모릅니다. 그러면 나는 이게 엄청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야, 이 전도사님이 우리 뭐 집사님하고 사귄다는데 이게 그것도 우리 전도 저 집사님은 중학교 아 초등학교 선생이었거든요. 나이는 여자분이 여덟 살 많고 사십이 넘었잖아요. 아주 이게 토픽감이에요. 궁금해. 이 이야기하고 싶어 미치겠죠. 아주 정말. 아, 이거 내가 진짜. 그런데 얘기하지 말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집사님, 저 우리 부장 집사님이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누가 알면 안 됩니다. 언제까지 알면 안 돼요. <laughs> 결혼할 때까지 알면 안 됩니다. 일월 달에 얘기를 했는데 결혼은 십일월 달에 한대요.
열, 열 달을 참아야 돼, 그죠? 야, 그게 참 힘들었어요. 그러다 나중에 저희 집에서 살았습니다. 또 방을 한 칸 줬거든요. 멀리 살아서 방을 한 칸. 그러니 더 이제 시시콜콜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 집사님하고 만났는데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헤어질까 말까 헤어질까 말까 이러면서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얼마나 얘기하고 싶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옆에서 뭐라 그럽니까? 이제 집사님들이, 아, 그 전도사님 이상한 것 같아. 그 집사님하고 너무 가깝게 지내는 것 같아. 뭐 노트북도 빌리고 그러는데 뭐 있는 거 아니야? 집사님 뭐 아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도 참아요. 꿋꿋하게 참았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 결혼한다고 교인들한테 선포하고 나서 제가 얘기했죠. 그랬더니 어느 집사님이 그 얘기하더라고요. 참 독한 놈이다. 아주 독한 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우리는 중보기도 기도 제목을 들었으면 절대 누구한테 얘기하면 안 되죠. 그리고 그걸 붙들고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는 정말 행복하죠. 초대교회 당시에는 성전에서 기도할 수가, 마음대로 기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시죠? 그 성전에는 유대인들, 유대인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라, 따르는 추종하는 모든 이들이 들어가서 마음껏 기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도 정말 마음껏 기도하고 싶었죠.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디 가서 기도? 산에 가서 기도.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로마 병정들에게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간절함으로 기도하시고. 우리는 지금 너무도 행복한 모습 가운데 있죠. 언제든지 교회 문을 열고 들어와 기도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이 되어집니다. 그냥 주일날 와서 일 부, 이 부 예배 드리고 잠깐 기도하고 수요 예배 기도하고 금요 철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 날 때마다 성전에 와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때로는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내 속에 있는 거 다 끄집어내서 기도해 보십시오. 제가 비밀번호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죠? 기도해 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모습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